야, 여기 있다. 이 집 안에 있다. 이 공장 안에 있다. 오, 뭐야. 디피 어떻게 어떻게
디피,
이거 핵이다.
박는 거야 이거?
핵이다.
어?
야, 이거 좀 심하게 박는데 디피? 안에 있다. 오케이.
야, 얘 핵 맞는데? 야, 얘 핵 맞아.
Help 가능?
기태기, 니 살 수 있음?
니가 빨리 온다면?
우연히 바, 우연히 방금 봄?
이거 이거 존 존나 핵인데? 어.
방금 봄? 얘 안에서 쐈거든? 나 맞았음, 오면서.
관통해?
어, 관통핵이다.
아, 기태기 죽나 사나?
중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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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차.
어! 아, 깜짝이야!
아!
아, 깜짝이야!
여기 붕대 버려놨다. 두 개.
아니, 종찬아.
<laughs> 뭐야, 이거?
왜 왜 왜 왜?
얘는 또 뭐야?
종찬아.
야, 진짜 기태기, 나 미안. 적인 줄 알았다, 진짜.
어, 디, 디피는 총알 없네.
발소리 난다.
야, 야, 방금 일 층, 일 층 방금 들어갔다.
어.
걔 권총밖에 없었다. 가라.
와,
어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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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왼쪽, 왼쪽. 나이스.
어디가? 오.
아, 나 이거 총알 없다.
다 죽였네.
아니야, 아니야, 오연지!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다 기절해
아니,
아니, 나 바로
있어.
있어.
킬 떴는데?
아니, 요, 걔 딴 팀, 딴 팀.
나 총알 없다, 총알 없다.
빨리! 우리 쪽.